종류가 다른가 봐.
서버마다 나오는 거.
ビールの名前書いております。確認でお待ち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ホタルです。はい。아, 아침으로 생선구이집으로 왔거든요. 아, 고등어를 시켰고 밥, 그리고 이 네기토로랑 연두부는 제가 추가로 시켰어요. 순아님은 그 연어, 연어구이를 시켰고.
근데 이거 가격이 정식에 이 가격이야?
음, 정식이요. 엄청 싸지.
진짜 싸네.
엄청 잘 나오죠. 저는 지금 시부야에서 고탄다로 넘어왔습니다. 여행 삼 일째랑 사 일째는 고탄다에서 머무르게 되는데요. 이 고탄다에 미츠이가든 호텔이 있거든요. 어디?
치가도
오, 바로 앞에 있네. 고탄다가 시부야에서 세 정거장이거든요. 시부야, 그 다음에 에비스, 메구로, 고탄다인데 이 세 정거장만 와도 마을이 이렇게 조용합니다. 되게 한산하고 좋죠? 미츠이가든 호텔 고탄다. 오, 대박. 오, 좋다. 응? 대박. 아, 로비가 이래요. view가 미쳤네.
本日のお部屋はじゅうにかいのこちらのお部屋番号です。
はい. 어, 오케이. 아, 근데 깨끗하고 좋네. 깔끔하고.
좋긴 좋아.
건물 view다. 근데 하늘 보이고 좋아. 호텔 바로 옆에 도큐 스토어가 있거든요. 슈퍼인데 굉장히 엄청 크더라고요. 여기 안에서 장도 볼 수 있고 선물 이런 것도 다 챙길 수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둘러보려고요. 와, 엄청 크다. 와, 술도 다 있네. 되게 작은 규모라네. 저희는 그 호텔에 짐을 풀고 지금 에비스로 넘어왔는데요. 에비스에서 다이칸야마 쪽으로 향하고 있어요. 맛있는 맥주를 먹으러 가는데 스프링밸리라고 저번에 제가 또 쇼츠로도 한번 소개시켜드린 거 있잖아요. 수제 맥주. 스프링밸리의 그 브루어리가 이 다이칸야마에 있습니다. 그 스프링밸리는 기린이 인수를 해가지고 좀 본격적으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캔 맥주로도 나와서 편의점에서 어디든지 구할 수 있죠. 브루어리가 엄청 예쁘다고 해서 맛도 있고 또 예쁜 씬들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이칸야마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はい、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の、で、あの、ごじに予約したんですけど、ちょっと早めに着きました。大丈夫ですか？
はい。
はい。
お名前頂戴してもよろしいでしょうか。
はい。잔도 있고.
こちらにビールの醸造設備もございますので、ぜひ、はい、お写真等撮っていただいて。
아, はい。はい。 네. 사람 많다. 뭘 시켜야 되나요?
이거는 여섯 가지 종류 먹을 수 있는 이건 세 가지 세 가지씩 먹.
아, 아. 세 가지, 세 가지. 음. 짠.
이거 맛있네. 근데 못 먹어봤어, 캔.
와, 이것도 맛있어. 진짜 맛있게 먹어.
어, 다른 것도 빨리 시켜야 되겠어.
음. 졸라 맛있네.
어때? 별로야?
가벼워.
이것도 가벼워.
느낌이면서. 그래? 음, 맛있다, 이것도. 아, 어제 진짜 푹 잘 자고 일어났어요. 확실히 호텔에 대욕장이 있으니까 그 피로도가 풀리는 게 다릅니다. 수아님은 먼저 블로그 작업 좀 한다고 근처 카페에 갔는데 엄청 좋다고 카톡이 와가지고 저는 방에서 쉬려다가 커피 한잔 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해절이 끝에 보이죠? 롯본기. 여기서 우나기 점심을 먹으려고 롯본기로 넘어왔는데 가는 길에 바로 앞에 드든 도쿄타워가 이렇게 가까이 보입니다. 음, 역시 일본 오면 우나기 먹어줘야 돼요. 맛있지?
응, 맛있다.
진짜 맛있지?
부드럽고 진해.
음. 그 롯본기 미드타운 있잖아요. 여기 앞에 미드타운이 보이는데 여기 보이시죠? 후지필름. 제가 이천십오 년, 십육 년 그때 마케팅팀에서 근무했을 때 출장 엄청 자주 왔었거든요. 해외 출장하면 다들 뭔가 놀고 먹고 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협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기 전에 준비할 것도 많고 거기서 뭔가 성과를 만들어서 회사 돌아와가지고 다시 보고도 하고 해서 되게 힘들었던 기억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낮에 회의하고 저녁에 담당자들이랑 여기 근처에서 술 마시고 이럴 때 진짜 재밌었거든요. 미드타운 뒤쪽에는 이렇게 넓은 잔디공원들이 있거든요. 진짜 예뻐요. 여기 밥 먹고 한번 산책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가짜야?
이거 진짜지? 진짜지?
응. 어, 아닌가?
<laughs> 진짜라니.
가짠가? 가짜 같아, 오빠.
아, 진짜잖아.
저는 지금 국립신미술관에 왔습니다. 이 미술관이 엄청 웅장하고 멋있는 건물로 되게 유명한 곳인데요. 실내에 들어왔더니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 동그란 부분 있잖아요. 저기가 너의 이름은 애니메이션에서도 나오는 한 장면이 있는데, 그만큼 지금 도쿄에서는 hot place이기도 하고 여기서 각종 전시회랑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는데 건물을 둘러보러 왔어요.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런 느낌의 건물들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입장료는 없으니까 그냥 오셔서 한번 둘러보는 거 추천드려요. 보니까 전구나 이 전등에 대한 불빛을 되게 최소화시켜서 이 창이 크잖아요. 이 자연채광을 최대한 활용한 그런 건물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안 좋아가지고 어둠컴컴하게 보이는데 날씨 좋은 날 오면은 엄청 햇살이 쫙 들어와서 멋있을 것 같아요. 삼 층에 올라오니까 휴식 공간들이 많이 있어서 여행하시면서 잠깐 들려서 이쪽에서 구경하고 휴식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한글은 어디 있어? 에비스 가든 플레이스. 오늘 여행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에비스 가든 플레이스에 왔습니다. 이 에비스 가든 플레이스에 온 이유는 여기에 에비스 브루어리가 지난 사월에 오픈을 했습니다. 원래는 삿포로 맥주 공장이었는데 천구백팔십팔 년도까지 양조장을 운영하다가 폐쇄를 하고 삿포로 맥주 박물관으로 운영했었죠. 아, 입구에 바로 써있네요. 에비스 브루어리 도쿄. 지금 이렇게 광장이 보이고 사람들이 앉아있죠. 저녁이 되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에비스 가든 플레이스는 데이트 스팟으로 유명합니다. 도착했습니다. 에비스 브루어리 도쿄. 와, 좋다. 고급스럽네 확실히. 브루어리가 이렇게 예쁠 수 있나? 보니까 오른편에는 이렇게 맥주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브루어리 시설들을 볼 수 있는 공간, 여러 사진들이나 옛날 그런 모습들을 전시해 놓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 맥주 만드는 과정 이런 거 설명하는 그런 투어가 있는데 저희는 투어 예약을 하진 않았고요. 에비스 맥주 즐기려고 왔어요. 이 공간은 에비스 맥주의 그런 역사를 담아놓은 뮤지엄 같은 곳이네요. 보니까 언제 만들어졌고 어떻게 만들었고 어떻게 발전해왔고 그런 것들이 쭉 나열되어 있고 영상으로도 공개가 되고 있고요. 저는 특히 맥주 이 포스터 같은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시대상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오시면은 맥주 포스터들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발매됐던 캔들의 모습도 쭉 나열되어 있는데 색상이 너무 예쁘죠.
컬러풀해?
음, 종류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아, 맥주를 만드는 과정을 아주 알기 쉽게 영상으로 꾸며놨네요.
이거?
에비스, 아, 이거네. 인피니티라고 그러네요. 에비스 인피니티. 음. 아, 여기 번호가 있구나. 여기서 주문을 하면 되네요. ビアフライト一つ、一つ。
ビアフライト一つ。はい。
で、エビスインフィニティも、あ、一つ。
With Infinity 一つ。
いらっしゃいませ。
종류가 다른가 봐.
이 서버마다 나오는 게 다르니까 이 아래
飲み比べの板と番号とビールの名前書いております。確認でお待ちください。
음, 맛있다.
에일이네.
음, 고기 먹어봐. 음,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브루어리가.
앞에 이게 있으니까.
어, 양조기가 앞에 떡하니 넣어 있고, 이 테이블도 크고 공간이 되게 넓어서 되게 쾌적하게 맥주를 즐길 수 있고, 맥주 자체도 다 맛있어요. 탑 오브 에비스. 음, 여기구나. 아, 뒤에 봐봐. 와.
와, view가 진짜 좋아, 안에.
어. 음,
왜, 왜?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여기 사람 많네.
대박.
그래서 잘 보인다.
음. 대박.
와, 근데 여기 생각보다 높, 높나 봐.
그렇다고 진짜 딱 보이네. 이곳이 무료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몰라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어요. 되게 조용하게 도쿄의 야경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너무 좋다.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사 박 동안 도쿄의 여러 군데를 돌아봤습니다. 제가 새롭게 가본 데도 있고, 그래서 이번 여행 되게 신선했거든요. 같이 보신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이었는지 궁금하네요. 수아님 어땠어요?
나는 일단 나카메구로랑 에비스랑 기대를 많이 했는데 뭔가 되게 현지 느낌 나면서 한적한 느낌이 되게 좋았어.
음, 음, 음. 맞아, 맞아. 우리가 여행 갈 때 항상 시부야 이런 번화가 중심으로 가는데 나카메구로만 가도 약간 느낌이 확 다르거든요. 복숭아님이 이번에 그걸 많이 느낀 것 같아서 방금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도쿄는 정말 크기 때문에 지역마다 특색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올 때마다 새로움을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또 다음 여행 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여행 때 또 봐요. 안녕.
유바.